안녕하십니까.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이 전해드리는 외교 소식 위클리 모파뉴스 앵커 장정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유월 십육일부터 십칠일까지 캐나다 알버타주 카나나스키스에서 열린 제오십일 차 G 세븐 정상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정상회의는 취임 후 첫 다자외교 무대이자 정상외교 복원의 신호탄이 되는 외교 행사였는데요. 기후위기, 에너지 안보, 공급망 안정 등 복합적인 글로벌 현안에 대한 국제사회의 공동 대응을 모색한 이번 회의에서 이 대통령은 열 차례의 정상회담을 통해 신뢰를 구축하고 유엔 사무총장과의 회동을 통해 대한민국의 글로벌 리더십과 강력한 외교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유주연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후 첫 다자외교 무대인 G 세븐 정상회의를 통해 정상외교의 복원을 알리고 대한민국의 전략적 리더십을 국제사회에 분명히 각인시켰습니다. 이번 G 세븐 정상회의는 기후위기, 에너지 안보, 공급망 안정 등 복합적인 글로벌 현안에 대한 국제사회의 공동 대응 방안을 모색하는 외교 무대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촉박한 일정 속에서도 일본, 캐나다, 호주, 인도, 남아공, 브라질 등과의 열 차례 정상회담을 통해 신뢰를 구축하고 글로벌 경제 여건 속에서 우리 국익을 지키기 위한 실용 외교를 본격적으로 추진했습니다. 또한 유엔 사무총장과의 회동을 통해 다자 외교의 외연도 확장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회의 의장국 캐나다와 방산 및 안보 분야의 협력을 강화하는 한편 일본, 호주와 연쇄 정상회담을 통해 한반도 평화와 역내 안정을 위한 실질적인 공조를 다졌습니다. 특히 일본과는 양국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을 계기로 셔틀 외교 재개의 의지를 재확인하고 한일 관계의 새로운 전환점을 모색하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이번 정상회의 기간 동안 인도와의 핵심 기술 및 방산 협력 확대, 브라질과의 기후변화 대응 공조, 남아공과의 에너지 제조업 협력 확대, 멕시코와의 첨단 기술 협력 등 글로벌 협력의 폭을 아시아에서 중남미와 아프리카까지 넓혔습니다. 무엇보다 유엔과의 협력을 통해 국제사회의 연대와 다자주의 강화에 기여하겠다는 강한 외교적 의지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안토니우 구테레시 유엔 사무총장은 한국의 지속적인 기여와 역할 확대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번 G 세븐 정상회의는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 첫 다자외교 무대로서 정상외교를 다시 가동하며 주요 국가의 신뢰 회복과 협력 외교를 본격화하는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지금까지 모파뉴스 유지연입니다.
지금까지 이재명 대통령의 G 세븐 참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외교부 서포터스의 곳곳에서 서포터스들을 도와 양질의 콘텐츠 제작에 기여하고 있는 멘토들을 모시고 현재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의 시리즈팀과 콘텐츠가 제작되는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멘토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의 다양한 콘텐츠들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시리즈팀을 이끌고 있는 멘토분들 모셨습니다. 각 시리즈팀이 맡고 있는 콘텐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 인스타그램 채널에 외교 소식을 재미있는 만화 형식으로 제작하여 게시하고 있는 모파툰 멘토 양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의 유튜브 채널에 다양한 인터뷰와 대사관 방문기 등 영상을 제작하여 게시하고 있는 모파튜브 팀 멘토 이혜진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각 시리즈팀이 매회 취재 계획서를 작성하고 적절한 주제만을 다룬다고 들었는데 굉장히 체계적이고 철저한 과정을 거쳐 콘텐츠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어려움은 따로 없으실까요?
모파튜브 같은 경우에는 취재 계획서를 작성하는 것도 꼼꼼히 해야만 승인이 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이후에 촬영이나 편집에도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취재 계획서와 콘티를 작성하는 건 시작이고 아이템이 통과가 되면 그때부터 진짜 콘텐츠 제작의 시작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러한 과정이 모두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보람을 느끼면서 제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파툰은 다양한 외교 관련 정보나 소식들을 영상이나 카드뉴스가 아닌 만화로 전달해야 되다 보니까 콘텐츠 내용을 재미있게 전달하고자 하는 게 큰 것 같아요. 취재계획서를 작성할 때에도 그 부분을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소재를 선정하는 부분에도 굉장히 공을 들이는 것 같아요. 다른 콘텐츠와 겹치거나 독자들이 지나치게 흥미없어할 소재는 피해야 하니까요.
그렇군요. 모든 시리즈팀이 다양한 외교 소식과 정보들을 가장 흥미롭게 전달하고자 노력하는 것 같은데 지금 각 시리즈팀에서 다루고 있는 소재는 어떤 게 있을까요?
모파툰은 곧 시작될 패션위크와 외교의 연관성을 자주 알려드리는 콘텐츠를 준비했어요. 많은 분들이 패션이 외교와 관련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패션과 외교의 연관성이 궁금하신 분들은 모파툰에 주목해주세요.
모파튜브는 최근에 에이펙 준비기획단 최두환 서기관님과 함께한 이공이오 에이펙 준비대작전 영상이 업로드되었고요. 곧 뉴질랜드 대사관 취재 영상이 게시될 예정입니다. 또 칠월에는 외무영사직 수료식에 직접 방문하여 취재한 영상과 주한 볼리비아 대사관 영상도 올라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모파툰 멘토님 그리고 모파튜브 멘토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마 시청자분들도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에 게시되는 콘텐츠의 종류나 제작 과정을 알게 되셨을 것 같아요. 오늘 참석하시진 못했지만 모파쇼츠팀 역시 다양한 외교 소식과 정보들을 짧은 시간 안에 압축해서 게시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일곱 개의 쇼츠가 격주로 공개된다고 하니 외교 소식을 알고 싶은데 시간이 넉넉하지 않으신 분들은 모파쇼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이 전해드리는 외교 소식 위클리 모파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은 언제나 조금 더 친숙하게, 조금 더 재미있게 다양한 외교 소식과 정책들을 전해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